이거 모자 쓰는 게 예뻐요. 어.
근데 아니, 굉장히 잘 치시던데.
뜯었어? 완전 촬영해야 돼, 살살. 자, 자.
그러면 스케치를 하나, 둘, 셋.
자, 위! 네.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순서 정하기.
어, 선정하는 거야. 가위바위보! 오, 1등.
오.
가위바위보!
아니지. 내가 난 꼴찌로 치는 거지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와.
자, 다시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아싸, 2등.
와.
진 사람이 먼저 치는 거지 당연하지. 1등한 의미가 뭐야? 꼴찌 치라는 건데.
그러면 1, 2, 3, 4.
아, 일, 먼저
이렇게.
그래, 그렇게 써.
치는 게 좋은 거예요.
1, 2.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치는 거야.
그렇지. 잘 몰라서. 나간, 나가는 길을 보는 거지.
오.
저희는 오고 싶어도 못 와요.
저도 성남 주민 아니에요.
지자체 예산으로 하니까, 예, 자기 지역만.
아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사설구장이 많이 생기는 게, 이게 수요를 감당을 못해요. 애들 진짜. 지자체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사설구장이 많이 생겨요.
123도. 파5는 100에서 150까지.
나는 파란색이야, 공.
네.
오케이.
네.
나는 빨간색.
오.
오, 없는 것이니까 다 주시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준규 힘 빼고 쳐야 되겠네.
응.
어, 맞아. 이게
야.
오!
오!
오.
아, 좋아.
아이, 절 따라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왜 따라? 그치,
이렇게 많이
이게 좁으니까. 진짜 많이, 근데 이 TV 광고비가 더 붙었었는데?
그렇죠.
배로도 100골
그러니까 지금 소고기도 이제 구장을 만들어서 소고기도 만들어 놨는데.
태양망이?
네.
태양망이 태양망이 시원하게 좋지. 조금은 있는 거지, 조금은.
그리고 또 구장을 또 한 번 보셨잖아 미리.
아, 그렇죠. 잘하시네요. 그럼요, 그럼요. 압류, 압류.
네.
오!
오, 너무 세, 너무 세.
오바다, 오바! 오바!
오, 아, 괜찮다, 괜찮다. 안 나왔죠?
아니야. 예, 나- 아니, 넘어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우와!
이.
자,
오, 좋으신데.
좋아, 좋아, 가자.
망치기 하나 이거.
어?
아, 예, 예. 아니, 망.
우와우!
자, 가자, 가자! 으아, 자, 자. 오, 좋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원래 다 타. 다 타.
약해.
그것도 약하네.
아우, 아깝다.
버려야 돼요.
나이스.
좋다.
아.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